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일상기도회로 함께 구별된 시간을 가지기 원합니다. 오늘 스가랴의 마지막 장인 14장의 서두 부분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함께 살펴볼 본문은 스가랴 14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본문입니다. 14장에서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고 모든 전쟁이 끝낼 이방 나라들이 예루살렘을 치는 최후의 전쟁에 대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는 서두에서 예루살렘 도성이 함락되고 수많은 백성이 공격을 당하는 상황이 펼쳐지지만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그들을 구원하시는 계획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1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뒤에 이어서 그날에 내 재물이 약탈되어 내 가운데에서 나누이리라 라고 이어 나옵니다. 이어서 나오는 기록들도 마찬가지로 예루살렘이 황폐하게 되는 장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방 나라들이 예루살렘을 공격하고 성읍이 함락됩니다. 그리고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게 되죠. 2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을 치게 하리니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부분에서 내가라고 나오는 이 나라는 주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을 치리니라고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이 예루살렘을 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단순히 이방 나라들이 자기 욕심으로 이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모으셨다라는 의미인 거죠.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심판을 주관하시고 동시에 그들을 모아놓고 심판하실 무대를 마련하시는 것이 바로 이 기록이라는 거죠. 예루살렘은 큰 어려움과 징계를 당하는 모습들이 14장 1절과 2절에 나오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니라 3절에서는 하나님이 이 상황 속에서 개입하시는데 이 개입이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이후에 있는 기록들을 보면 결국 예루살렘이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는 무대가 되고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을 한데 모아서 예루살렘에서 심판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이제 4절에서 5절까지는 하나님께서 감람산에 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심판 가운데 그들을 도우시며 이내 모든 공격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기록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4절에 기록된 하나님께서 감람산의 동과 서로 감람산을 서서 그 산을 동과 서로 반으로 쪼갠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쪼개어졌을 때 매우 큰 골짜기를 이룰 것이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은 그 둘로 쪼개어진 산이 반은 북쪽으로 반은 남쪽으로 옮겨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산이 갈라져서 생긴 골짜기는 백성의 피난처가 되고 백성은 그곳으로 도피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스가랴 14장 4절과 5절의 본문에서 에스겔의 예언과 연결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 에스겔에서는 11장 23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죄악 가득한 성전을 떠나 동쪽 감람산에 머무는 장면이 나옵니다. 백성들의 죄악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거하시지 않고 동쪽 감람산에 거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다는 거죠. 어쩌면 이것은 참 슬픈 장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떠나신 채로 끝내지 않으시고 에스겔 40장 3절에서 4절 말씀에 보면 한 사람이 에스겔에게 새로운 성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너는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생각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다시 회복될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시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겔 43장 3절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동쪽에서 들어옵니다. 떠났던 영광이 이제 돌아와 회복의 약속으로 임하는 거죠. 이제 오늘 본문인 스가랴 14장 4절에서 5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단순히 돌아오는 것을 넘어서 친히 감람산에 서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 발이 산 위에 서서 산이 갈라지고 골짜기가 생겨 백성이 피할 길이 열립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친히 전쟁터에 내려오셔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지금 스가랴에 나타나는 이 종말은 앞서 에스겔에서 나오는 예언이 성취되는 장면처럼 보이기도 한다라는 거죠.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들어와서 그들을 회복시키고 한데 모아 이방의 모든 민족들을 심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스가랴 14장 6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14장 6절입니다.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어서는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날이라는 표현이 등장하는데, 이제 나오는 14장 6절, 7절, 8절의 기록들은 마치 창조 세계와 연결하여서 이야기를 하는 듯해 보입니다. 곧 창조 세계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시라는 선언을 이 스가랴의 본문에서 다시 한번 하고 있다는 거죠. 어떤 기록들이 있습니까? 14장 7절에서는 그날에 빛이 없겠고 6절에서 기록을 하고 7절에서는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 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라고 기록을 합니다. 낮과 밤을 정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질서를 거두어 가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다라는 겁니다. 그날은 인간이 예측할 수 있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하나님만 아시는 날이 됩니다. 어두워 갈 때 빛이 있으리라 라는 기록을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말하는 빛은 단순히 해나 달이 주는 빛이 아닙니다. 하나님 자신이 빛이 되어서 구원의 빛을 가리키고 있는 거죠. 창세기의 빛이 세상을 시작하게 했다면 이제 스가랴에 있을 그날, 여호와께서만 아시는 그날에, 이 마지막 날에 다시 임하는 하나님의 빛이 세상을 새롭게 할 것이라는 기록이 바로 이 기록이라는 거죠. 이어지는 8절에서도 창조 이야기의 첫 창조의 중심지에서 이 에덴에서 땅들을 적시는 강들이 퍼져나갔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에스겔 또한 여호와의 임재가 그 땅과 백성들 가운데 회복될 때 그의 성전으로 생명을 상징하는 물이 흘러나오게 될 것이다 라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스가랴를 통해서 다시 이와 연결되는 종말의 이미지를 주고 있는데 생명의 물이 흘러나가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생수가 동쪽과 서쪽으로 흐르죠. 그리고 이 동쪽과 서쪽으로 흐르고 나서 본문의 8절에서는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라고 기록을 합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지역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많은 간헐천들은 우기에만 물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그날에 여호와의 은혜가 있고 땅 전체를 적시게 될 것이라 라고 말하면서 이를 생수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이제 9절에서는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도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0절에서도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은 높아지고 사람이 그 안에 안전하게 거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들로 10절과 11절이 마무리되죠. 처음에 열방의 공격으로 고난을 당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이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의 영원한 평화와 안전을 누리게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인 마지막 절에 11절은 이렇게 기록하는데 사람이 그 가운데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라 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저주는 헤렘이라는 히브리어입니다. 이는 진멸에 파괴해야 할 모든 것이라는 의미인데 이 헤렘이라는 것은 완전히 파괴해야 할 것들이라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으로 완전한 정화가 이루어져서 이들 가운데 더 이상 그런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다시 택하신 예루살렘의 안전과 평화가 보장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구원받은 백성에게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 완전한 안정과 평화가 보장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하나님의 주권과 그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구원에 대한 확실한 메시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스가랴 14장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열방을 모으시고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악한 세력의 공격조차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은 결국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고 하나님 자신이 왕이 되심을 드러내는 무대가 된다라는 거죠. 우리의 삶에도 때로는 열방이 몰려오는 것 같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조차 하나님은 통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반드시 구원의 길을 여시고 우리를 안전하게 거하게 하실 것을 믿게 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평안을 누리면 좋겠습니다. 제가 앞서서 여러 번 이야기한 구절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면 영생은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는 본문이죠. 어쩌면 우리는 지금 이 하나님이 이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에게 허락한 이 11절의 참된 평화를 누려야만 하는 상태입니다. 물론 이것이 성취되어가는 과정이지만 우리는 우리의 영적인 완전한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상태, 구원받은 백성의 자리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의 삶은 꽤나 평안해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은 여전히 곤고하고 피곤한 가운데 있는 거죠. 우리가 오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만 누리는 허락하시는 그 평안이 있을 줄 압니다. 그 평안을 누리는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과 간섭을 느끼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일상기도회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어김없이 스가랴의 말씀을 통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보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지 더 깊게 이야기하시고 또한 우리가 이 말씀들을 통해 하나님 우리가 나누었던 기도 제목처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의 참된 평화, 우리에게만 허락된, 성도에게만 허락된 그 평화를 우리 마음 안에 허락하셔서 이 평화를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내게 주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 속에서 오늘 하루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고 내게 허락하신 평화와 내 가운데 있는 그 일들 속에 하나님의 손길과 간섭하심을 느낌으로 우리가 성도된 하루를 잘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